혹시 보시던 내용 중에 중간에 궁금하신 내용들은 그냥 바로바로 보셔도 되고요. 내용 중에 혹시 틀리신 내용이 있나요? 제가 요거를 좀 봤었는데 전체적으로는 이 상태 같거든요. 이제 크게 틀린 내용이 없다면 자녀가 없으면은 조금 뭐 오셔도 <laughs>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자녀 키우기는 예, 일단은 좀 보겠습니다. 그리고 한 2억 정도 갖고 계시고 영어는 이제 만점이라서 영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캐나다 학력이 없다 보니까 이제 학교를 나오면은 영주권은 사실 크게 아마 문제가 없을 거예요. 제가 거기까지는 안 돌려봤는데 뭐 아마 물어보신 게 2년제 칼리지를 물어보신 거죠. 그러면 보통 electrical 이제 테크니션 해가지고 자격증 해가지고 필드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기술자 하는 그런 걸로 혹시 물어보신 게 맞는지 제가 먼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 이렇게 이민을 진행하셨을 때 저는 사실 이게 제일 크거든요. 이제 만약에 계획하신 대로 어떤 계획으로 진짜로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캐나다 오셔가지고 잘 안 됐을 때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길을 또 생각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이제 이게 올인성으로 들어가면 너무 고달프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혹시 다른 계획들이 있는지, 제가 지난번 상담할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워킹홀리데이로 오셔서 하겠다는 분은 캐나다를 한번 도전해보고 안 되면 또 일본까지 가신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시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하셨는데, 이제 한국 같은 게 워낙에 나이 사회다 보니까 뭐 캐나다에서 2년, 3년 썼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기에 리스크가 너무 커서 오히려 캐나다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갔다가 다시 캐나다는 오히려 조금 안정적일 수가 있는데 반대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조금 염두에 두시는 걸 오히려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. 그게 아마 조금 힘들 거예요. 저희는 사실 그 이민 올 당시에 30대, 거의 뭐 30, 30이었나? 31 정도 됐으니까. 그리고 그런 마음도 일단 있었어요. 캐나다 와서 잘 안 되면은 그냥 한국 돌아가서 다시 취직해갖고 살자. 왜냐면 아직 젊으니까. 뭐 2년 까먹었다고 어떻게 되는 거 아니니까요. 이제 다시 돌아가서 직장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리고 한 5년 이렇게 경력들, 와이프는 더 5년보다 더 큰 경력이 있었으니까 다시 뭐 와이프도 그냥 병원 일 하면 되고 저도 대기업은 다시 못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밑에 들어가면 되니까 그 정도 이제 다시 돌아왔을 때 아예 실패하지 않을 정도, 그 정도 계획이 있었어서 사실 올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. 만약에 진짜 캐나다에다 돈 다 써버리면 <laughs> 진짜 그다음부터 답이 없어요. 여기는 더 힘들어요. 왜냐면 부모님도 안 계시고 뭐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기 때문에 여기 와서 모든 걸 다 써버리는 거는 에너지가 소비가 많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거 지금 딱히 생각해 보신 게 없다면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 이제 지금 자녀까지 키우신다고 했으니까 사실 이게 제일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최우선 목표가 돼야 돼요. 지금 캐나다 물가로 고려했을 때 뭐 렌트도 있고 차값도 있고 뭐 그런 걸 다 고려해 봤을 때는 이제 자녀를 키우신다고 했으니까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제 자녀를 키우면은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가요. 어디 뭐 밴쿠버를 가시던 토론토를 가시던 아니면 기타 지역을 가시던 캘거리를 간다고 그렇게 많이 차이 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아니면 뭐 할리팩스를 간다고 이게 렌트비가 조금 낮아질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. 생각보다. 지금 상담에 이게 노엘님하고 그 아내분하고 해서 한 최소한 15만 불 정도는 벌어야 이제 자녀 키우고 먹고 살 정도가 되거든요. 노엘님 먼저 만약에 취직하신다 그러면 노엘님 한 8만 불, 이제 아내분 한 7만 불 이렇게 해서 한 15만 불 정도를 만드셔야 그래도 이제 생활이 유지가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. 제 영상 중에 뭐 2억 어쩌고 저쩌고 하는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부모님, 그 조부모님 없이 그 아이를 맡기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한 분이 칼리지를 간다고 하고 다른 한 분이 일을 다니면서 아이까지 보기가 쉽지 않아요. 생각보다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희는 그거를 못 해가지고 불가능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은 이제 한 자리 잡으실 때까지 아이가 크고 하려면은 힘들어요, 생각보다. 그러니까 원하시는 직업을 선택했을 때 아이를 볼 수 있는 환경까지 될 거냐? 이거는 굉장히 좀 미지수예요. 저도 최근에 이제 굉장히 좋은 기회에 이제 집 근처에서 직장을 잡아서 지금 제가 회사 다니면서 아이까지 볼 수 있는 거지, 안 그랬으면은 조금 사실 쉽지 않았어요. 저도 되게 운이 좋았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요거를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주공사랑 뭐 어떤 내용을 사실 주고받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단순히 영주권은 어떤 방송에서도 다 말씀드려요. 무조건 100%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어떤 루트로 해서 어떻게 받느냐 그게 문제지, 영주권 받는다고 이제 생활 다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이게 항상 그 영주권보다도 이제 어떤 직업을 하셔서 두 분이서 이제 한 15만 불 정도 이상 이제 벌으실 수 있는지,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목표가 돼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직업 추천 이런 거를 말씀하셨지만 직업을 추천해드리기도 조금 어려운 게 사실 저도 안 해본 직업이기도 하고, 그런데 일단 문제가 그게 하나가 있어요. 칼리지 2년을 졸업해서 어떤 자격증이 있는 직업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이런 것들을 처음에 졸업하고 나서 이제 아마 인디드나 링크드인 같은데 이런 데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저런 자격증이 있는 데들은 자격증 받는데 한 3년 정도가 필요해요. 학교 졸업하고. 그러니까 학교 2년 플러스 증 3년이 필요한데 그러면 5년이잖아요. 그럼 자격증 받는 3년 동안 보통 시급들이 20에서 한 25불 정도밖에 안 돼요. 25불 아무리 많아도 25불 치면은 25불에 40시간에다 이제 52주 하시면은 한 5만 불 내외가 나올 거예요. 그러면은 이거 한 달에 3,000불 떨어지거든요. 지금 자녀까지 키우시려면 한 달에 최소 6,000불이 필요해요. 진짜 이거는 진짜 최소예요. 솔직히 6,000불로도 모자른데 어디 가서도 6,000불로는 지금 아마 집에 입에 풀칠하기도 힘드신데, 그러니까 3,000불로 이제 생활이 안 된다 이거죠. 그러면은 아내분하고 같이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현실적으로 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오시는 거는 다 좋은데 현실성이 너무 떨어져요. 어떤 루트를 타더라도. 학교는 만약에 진짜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비추천이에요. 이민 자체가. 이거는 일단 이민은 비추천이에요. 현재 자금 사정으로 봤을 땐 이민을 올 수 있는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니다. 그렇지만 이제 이민을 오려고 하신다면 제가 보기에는 어쩔 수 없어요. 이제 LMI 통하셔서 그쪽 루트로 가시는 방법밖에는 제가 봤을 때는 없다. 1번 이제 이민이 학교를 통해서 이민이 왜 안 되는지는 제가 여기 간단히 한번 적어 드릴게요. 돈 계산을 해보면은 칼리지를 2년을 나와야 되는데 학비가 기본적으로 2년 동안 4천만 원이에요. 그리고 집값도 렌트하려면 5천만 원이고 차값 5천만 원, 생활비 5천만 원. 그러니까 벌써 아무것도 안 해도, 그러니까 아껴 쓰더라도 이미 2억이 나가 있는 상태예요. 그런데 노엘님 다니시면서 아내분이 뭐 식당이라든지 혹은 어떤 다른 일을 하셔서 Canadian이 아닌 한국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신다면 한 4만 불에서 5만 불 정도 버실 거예요, 1년에. 식당 일을 하면 대신에 팁이 있으니까 조금 더 많이 버실 수 있는데, 그러면 세금 떼고 나면 이게 한 달에 한 3,000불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은 1년, 2년 해서 한 6천만 원이 떨어질 거예요. 그러면은 졸업하실 때까지 2년 동안 한 2천만 원, 6천만 원이 남는다는 거죠. 이것도 아주 좋은 케이스로 아껴 살아서 그때가 케이스고, 그런데 자녀를 가지시면 외벌이로 다시 돌아가야 되니까 맞벌이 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마이너스다. 그러니까 돈 계산해서 아예 맞아 떨어지질 않아요. 이게 제가 그걸 보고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어요. 제가 그런 어떤 나이나 이런 배경들, 그리고 자녀를 이제 자녀를 안 가지시겠다면 맞벌이를 계속 하실 수 있으니까 뭐 어떻게든 헤쳐나가실 수 있겠지만, 자녀를 가지신다고 했을 때는, 그러니까 자녀를 키우기에는 학교로 가서는 지금 답이 없어요. 학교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러기에는 돈이 좀 모자라요. 3억 정도 잡으셔야 조금 이제, 막 그 2년 끝나시기 전에 3억 정도 들고 가셨으면 이제, 야, 이거 조금 힘들겠는데, 이제 어떻게 하지? 이제 숨이 쉬어질 정도는 된다. 근데 2년, 2억을 들고 오면은 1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숨이 안 쉬어져요, 그다음부터. 그러니까 돈을 쓰는 거는 이제 개개인마다 너무 다르니까 제가 2억이 든다, 3억이 든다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, 그러니까 2억은 일단 깔고 가는 거기 때문에 1년이 지나고 나서 학비 낼 때 막 이제 목돈이 막 들어가고 하니까 그때마다 숨이 안 쉬어져요. 그다음부터 너무 힘들어. 막 이게 안 맞아 떨어져. 이게 2년이 딱 맞아 떨어지고 근데 졸업하고 나서 또 취업이 바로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3억을 들고 왔으면 한 6개월이라도 더 버텨볼까? 한국 식당에서 버텨볼까? 이게 되는데 2억을 들고 왔으면 이제 2년 끝나는 시점 다가올 때 이제 두 분 다 미쳐버리는 거지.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야, 거기서부터. 이제 방법이 없잖아요. 이거, 야, 한국으로 돌아가자니까 여기다 쏟아부은 돈이 얼마야. 근데 여기서 살려니까 지금 막상 또 할 게 없네. 아, 그렇다고 내가 또 영주권 다른 거 하려고 어디 다른 지역을 갈아가야 되나? 싼 지역으로? 이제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지는 거죠. 그러니까 <laughs> 제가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예요. 이게 이제 캐나다 이민 와서 편하게 살던 시대는 갔어요. 이제 돈을 들고 오지 않는 이상 여기는 안 된다고 봐요. 저희 봐요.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굳이 하시려면 진짜로 뭐 동기부여가 있어서 하시려면 LMIA 통하셔서 아내분으로 하시던, 이제 그거는 좀 스토리를 세워봐야겠죠. 이제 노엘님 걸로 하시던 어떤 쪽으로 선택을 하셔서 2억에서 이제 차값이면 한 5천만 원 빠질 거 아니에요. 1억 5천에서 계속 유지를 하셔야 돼요. 돈 버셔가지고. 그렇게 계속 버셔가지고 아이 낳고 조금 까먹다가 두 분 자리 잡고 맞벌이 하면서 아이까지 키울 수 있는 환경이 돼야 이제 자리 잡을 수가 있다. 근데 만약에 맞벌이를 못 하는데 아이를 가지셨으면 안 되죠. <laughs> 그래서 오늘 뭐 물어보신 것 중에 직업 관련된 거 이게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제 목표가 두 분이서 15만 불 이상 이걸로 잡으셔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오신다고 하면. 근데 이게 조금 생각보다 조금 시간도 걸리고 이제 아내분도 또 어떤 분위기인지도 모르고 그렇지만 이런 모든 말씀들을 드리기 전에 제가 보기에는 캐나다 혹시 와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혹시 와보신 적 있나요? 실망 확률이 90% 이상입니다. 제가 봤을 때. 그냥 오지 마세요. <laughs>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여기 굳이 오셔가지고 돈 쓰고 시간 쓰고 하지 마세요. 절대로 먼저 뭐 학교를 먼저 등록해서 이런 거 진짜 하지 마세요. 지역과 상관없이 일반적으로요? 어떤 게요? 제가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.
그 영주권이라든지 아니면 임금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라고 말씀하시면 그런 거는 다 똑같습니다. 거의 동일합니다. 왜냐하면 밴쿠버 제가 집값 잘 정확히 모르겠어요. 살질 않아가지고. 캐나다가 이제 두 분이서 자녀까지 이제 세 가족, 3인 가족 살려 그러면 two bed, 1 plus 1 bed 정도는 살아야 돼요. 혹은 two bed. 저희가 two bed 살아요. 이게 렌트가 그러니까 2,500에서 3,000 정도 해요. 지금. 그러니까 200만 원, 250만 원, 300만 원 이 정도 해요. 이게 캘거리 간다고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. 한 200만 원 정도까지밖에 안 떨어진다고 제가 최근에 들었어요. 이게 너무 많이 또 캘거리로 이주를 막 하다 보니까. 밴쿠버가 아마 이게 집값이 조금 더 비쌀 거예요. 그러니까 자녀를 생각하면은 저 정도. 캐나다 전 지역 다 비슷해요. 제가 이번에 와이프 지인 중에 할리팩스에 자녀 교육 때문에 가신 분이 계세요. 이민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ESL 들으시면서 자녀 교육을 하러 오셨는데 할리팩스도 비싸요. 할리팩스도 2,000이에요. <laughs> 2,000, 2,500? 2,000에서 2,500 정도 수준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캐나다 거의 전 지역. 싼 데를 가신다 그러면 진짜로 시골 가셔야 돼요. 진짜로 시골. SK 아니면 매니토바 이런 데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. 저런 데. 자녀 키울 수가 없어요. 어차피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저런 데 가서 사느니 제가 봤을 땐 한국 가서 사는 게 낫습니다. 정말 시골이고 정말 접근성 안 좋고 모든 게 다 힘들고 특히나 외국인일 때는 저희 영사관도 이용하고 해야 되는데 영사관도 이용할 수 없고 심지어 저는 이번에 뉴스 듣고 처음 알았거든요. 캘거리도 한인이 꽤 있다고 들었으니까 캘거리도 영사관이 없다던데요. 캘거리에서도 영사관 가시는 분들이 밴쿠버로 가신다고 날 잡아서 그렇게 들었었는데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렇다고 하던데요. 그러니까 현재 한국 사람들이 쉽게 살 수 있는 거는 진짜 밴쿠버랑 토론토밖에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차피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제가 토론토에서 만나봤던 사람들 한해서는 이제 알버타나 이런 외곽 지역들에 사시다가 토론토로 오신 후에 다시 알버타로 가겠다고 하신 분들 단 한 분도 못 봤어요. 그러니까 노엘님이 이제 어떤 걱정을 하시는지 알겠어요. 좀 캐나다가 오고 싶고 그런 마음은 알겠는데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2억 있는 그 자본금 있잖아요. 절대 쓰지 마세요. 절대 캐나다에서 쓰지 마세요. 무조건 그거를 날리는 순간 이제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진짜 오고 싶으시면 저는 말리지만 시골 가서 LMIA 해서 받으세요. 그 다음 생각하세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저는 절대 비추하는데 그래도 오고 싶으시다면 그 방법밖에는 저는 없다고 봐요. 지금 2억 들고 와서 칼리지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뒤에 회복이 안 돼요. 더 이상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오히려 노엘님 아니면은 아내분이 LMIA로 하셔서 같이 비자가 나오니까 만약에 노엘님이 LMIA를 하셔서 어디 그냥 조금 안 좋은 데 가서 일한다. 그러면 아내분이 그 와중에 취직을 하셔가지고 아내분 경력 살려서 자리 잡고 나서 아이를 갖든 아니면 아내분 LMIA를 먼저 하셔가지고 노엘님이 자리를 먼저 지금 한국에 있는 경력 어떻게든 살려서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와이프분 뭐 어떻게 하든 그런 쪽으로 가야지 지금 칼리지를 투자한다? 진짜 이거는 바보 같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 말고는 이제 당연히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는 SK나 MB로 가야 돼, 매니토바로 가야 되는데 노엘님이 했다. 아내분이 직업이 없어요. <laughs> 노엘 아내분이 했다. 노엘님이 직업이 없어요. 이러니까 시골을 못 가는 거예요. 이게 되게 딜레마예요. 그러니까 시골을 가면 다른 한 분이 직업을 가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마지노선이 캘거리랑 거기 에드먼턴인 거예요. 이렇게가 딱 마지노선. 제가 봤을 땐 이제 여기 2회까지는 생각하지 마요. 적어도 제 채널에서는 절대 추천 안 합니다. 적어도 제 채널에서는. 적어도 제 채널에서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 채널에서는 여기가 마지노선. 그러니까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현재로서는 BCPNP에 유아교육을 하셔가지고 그러면 밴쿠버 쪽은 직업이 좀 있으니까 여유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밴쿠버 직업 시장을 몰라서. 토론토 쪽은 아예 지금 그냥으로는 답이 없고 거기서 이제 노엘님 직업을 살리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.